조이보이의 후보들.
楽しくなってきた。
동물계 환수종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사용자이자 각성을 하여 조이보이의 힘을 이어받음. 다른 사람들은 당황하지만 본인만은 겁내 웃는다.
私はボニー。
루피의 니카 모습을 보고 자유로운 미래를 상상해 조이보이의 모습으로 변신함. 본인 스스로는 행복하며 웃지만 한동안 이걸 본 독자들은 빡쳤다.
ホワイトブロー。
몸에서 하얀 연기가 일어남. 어딜 가든 루피와 엮이는 경우가 겁나게 많음. 본인 스스로는 겁내 진지한데 시청자들은 얘만 나오면 겁내 웃는다.
勝者だけが正義だ。
하얀 실을 뽑아낼 수 있고 조이보이 실루엣과 비슷한 장면이 있다. 언제 어디서든지 겁내 웃고 다른 사람들도 겁내 웃게 만듦. 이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조이보이와 어울리는 인물은 누구인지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검은 수염은요? 걔는 조이보이가 아니라 조이는 보이잖아.
人の夢は終わらねえ。そうだろう。
아하!